자, 테스트 이 십칠 번이고요. 불확신과 주장의 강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framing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뭐 생각의 틀짜기 뭐 이런 단어를 썼네요. 이제 뭐 한때 가장 어떤 뭐 좀 인기 있던 용어가 브레인스토밍이라는 용어가 이제 한 몇 년간 모의고사에 진짜 많이 나왔었는데, 요새 이제 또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이 framing이라는 단어인데, 뭐 생각의 틀을 짠다. 일종의 뭐 개요를 뭔가 이렇게 잡는 걸 얘기를 하겠죠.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확신과 주장의 강도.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어, Two Northwestern University Marketing Researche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two는 이제 여기서 두 명의 이 대학교의 어떤 마케팅 연구자인 데이비드 바, 그 다음에 뭐 데릭 어, 루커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주어는 그냥 여기 이 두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어는 이 두 사람이고 이 두 사람의 conduct 동사가 되고 뭐뭐를 수행했다로 바로 들어갑니다. 연구를 수행을 했는데요. 어, 연구는 연구인데 이제 어떤 연구냐면 뭐뭐를 묶어서 이제 좀 수식을 해주면 되겠죠. Using framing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뭐뭐를 사용하는 연구, framing technique이니까 그냥 쓸게요. Framing 기법을 사용하는, to make 뭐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어, uncertain을 느끼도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은 make라는 사역동사를 잘 활용을 했기 때문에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은 잘 지켜주시고요. 어, uncertain이니까 뭔가 불확신을 느끼도록 만들기 위해 어떤 framing 기법이라는 것을 사용하는 어, 연구를 어, 수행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뭐 딱 여기까지만 읽어봤을 때 머릿속에 그냥 떠오르는 어떤 느낌은 뭐냐면 대충 어떤 framing이라는 게 밑에 써있듯 생각의 틀짜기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가스라이팅 비슷한 거를 하는 거야. 뭔가 됐건 연구를 위해서 막 해서 불확신이 들도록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예시를 들면 실험 참가자 최엑스서 불러. 그 다음에 합성 사진을 보여줘. 남편이 바람피고 있는 사진. 그걸 이제 보여주고 이건 지금 현재 실시간 우리가 어, 우리 요원이 가서 찍어온 거다. 당신 지금 이 사진을 보고도 당신 남편 믿을 수 있냐? 그럼 우리 민서 어떻게 돼? 믿지 못하죠. 합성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정신 나간 사람처럼 뛰쳐나가겠죠. <laughs> 자, 불확신을 느끼게끔 확실하게 만들어줬습니다. 느낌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떤 예시를 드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일단 그 연구원들은 기본적으로 told, 말했다.
이 one group, 말 그대로 한 그룹에겐 뭐 하라고 말했냐. 자, 여러분들 tell 목적어 to부정사도 이제 기본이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잡아주시고 tell 목적어 to부정사. 자, 뭐뭐를 기억해보라고 일단 얘기를 하는 거예요. A time이니까 어떤 하나의 어떤 순간, 이 정도가 되겠죠. 타임 위에 살짝 넣었어요. 왜냐면 뭐 다들 아시다시피 관계부사가 되겠고요. 앞에 있는 타임에 대한 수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순간이야? They were full of certainty라고 되어 있죠. 그들이 확신으로 가득 차는 순간에 대해서 기억을 한번 해보라고 했나 봐요. 일단. 괜찮으세요? 자, 우리 친구 오늘은 밖에 있어요. 미안해요. 네, 그래서 어, 뭐 확신으로 가득 차는 순간이고요. The other group. 여기는 이제 여러분 요거 색깔 잘 따라가면서 병렬 맞추셔야 돼요. 여기 the other group 뭐예요? 그럼 여기 told에 걸려있는 거예요. 제 말 이해했습니까? 그룹은 총 몇 개로 나눴죠? one과 the other니까 두 개로 나눴습니다.
두 개.
그래서 나머지 하나의 집단에겐 뭐 하라고 말했다? To remember, 뭐뭐를 기억하라고 또 말했다. 문장구조 똑같은 거 보이시죠? 그럼 똑같이 어떠어떠한 순간을 이렇게 되고 똑같이 관계부사 when 또 써주면서 이번엔 어떤 순간? They were full of doubt죠. 의심으로 가득 찼던 순간에 대해서 한번 기억해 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뭐가 될까요? 어떤 예시가 되든지 뭐 여러 개가 있겠죠. 그러면 삼 년 전에 이혼한 또 최 엑스서씨를 불러요. 그럼 이분에게 먼저 확신으로 가득 찼던 순간 언제였나요? 프로포즈 받았을 때. 이 남자 내 남자다. 그럼 이건 언제죠? 바람핀 사진을 봤을 때. 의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뭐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을 보게 되면요. 그때 그리고 나서 들어갔는데 벌써 삽입으로 나오기가 너무 좋죠. 이렇게 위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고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들은 ask를 했어요. 물어봤다. 이 participant, 참가자죠. 참가자들에게 뭐라고 물어봤냐면 they, uh, whether they were meat uh, eaters, 뭐 vegetarian, 뭐 vegan, otherwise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일단 좀 그 식습관에 대한 형태를 좀 물어봤네요. 그쵸? meat eater, 이게 그냥 하나죠. 육식을 즐기는 사람이 되고, 뭐 vegetarian 다들 아시는 뭐 채식주의자고, 비건도 뭐 그중 하나죠. 어, otherwise 뭐 이유 뭐 뭐가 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건지를 일단 먼저 물어봤어요. 자, 물어봤고 그 다음에 이거만 물어본 게 아니에요. 자, 물어본 게 총 세 개인 겁니다. 요게 일 번이죠. 자, 두 번째 물어본 건 요거예요. 자, 식습관에 대해서 물어봤고 두 번째 이겁니다.
How important this was to them이라 되어 있죠. 말 그대로 this는 이런 어떤 그 식습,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식 이게 선호하는 식사 형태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식습관으로 할게, 그지? 이 식습관 this를, 오케이? 이 너 vegetarian이야, 너 육식이야, 너 비건이야 했던 식습관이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물어보는 거야. 이게 이 번 물어보는 거야. 알겠지? 맨 처음에 물어본 건 이제 그거였고, 나 여기, 여기 앞에 너무 쉬워서 해석 안 썼어, 얘들아. 괜찮지? 뭔 말인지 알지?
네.
어, 뭐, 니 비건이야, 뭐야? 물어보고, 그거 너한테 중요해? 하고 물어본 거야. this가 방금 말한 대로 지금 식습관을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important 뒤에 ly 같은 거 막 붙이면 안 돼요.
네.
왜냐면 이제 was에 걸려있는 거예요. was. 원래 이제 was important잖아. 그치? 이거 그들에게 중요한지 물어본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은 요거야. How confident they were in their opinion 이라 되어 있죠. Confident, 자신감 있는 일 번, 이 번 확신에 찬. 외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영단어를 여러분들 두 개를 알려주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두 개를 외우라는 거야. 하나만 하면 문제 못 풀잖아, 벌써. 그게 더 위험한 거야. Confident 씨 여기서 자신감 있는 으로 계속 넣어봐. 해서 졸라 이상해지지. 그치? 확신에 찬을 해야지. 지금 벌써 이 글의 주제였던 이거랑 지금 막 묶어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내 말 알아들어? 위에서 uncertain 계속 나왔잖아. 그러면 맥락을 여기서 놓치는 거야. 벌써 다의어를 안 외우면. 오케이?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그들이 본인들의 의견에 대해 얼마나 확신에 차 있는지도 물어보는 거야. 뭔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 막 뭐야, vegetarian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거 얼마나 중요한 거야, 당신은? 아, 전 진짜 중요해요. 저 지구 위에서 vegetarian으로 평생 살 거예요. 어, 그거에 대해서 진짜 확신하시나요? 어, 네, 정말 확신해. 하지만 머리 여기 아, 지금 치킨 먹고 싶네? 생각이 있는 거고. 뭔지 아시겠죠? 근데 좀 어렵다는 거죠, 일단. 자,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보자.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어떤 사람이냐. 자, 일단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고 맨날 말씀드리는 것 중 하나인 거 아세요?
아셈.
질문을 했던 사람 vs 받았던 사람으로 바로 나뉘는데 뒤에 보고 절대 못 풀어서 무조건 외우라고 맨날 하는 건데 아세요?
아셈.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벌써 이 people은 participant야, researcher야?
Participant인 거예요. 참가자들인데 어떤 참가자? 그 to remember, 뭐뭐를 기억해 보라고 요청받았던 사람들이지. 어떤 사, 어떤 뭘 기억해 보라고 했냐? A time of uncertainty니까 불확신의 순간이 되겠죠.
네.
문장의 주어 동사 수일치 못하면 지금 당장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바로 맞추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불확신의 순간에 대한 것을 기억해보라고 요청받았던 사람들은 were less confident 보니까 뭐뭐에 대해 덜 확신에 차 있었다가 되겠죠.
네.
그들의 그 eating choice, 어떤 그들의 어떤 식습관 선택에 대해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불확신에 대한 순간을 요청받았던 어떤 사람들은 좀 자기의 선택에 대해서도 덜 확신에 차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러나 또 이번에는 뭐야? when부터 묶이죠. 아, 일단 however 당연히 대조니까 여러분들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죠? 여기를 맞춰서 마무리하면은 when asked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 봐봐. 여기 있는 이 asked는 그거잖아. 분사 구문이라서 when하고 when 뒤에 they 생략돼 있고 be동사 were 생략돼 있어서 수동태가 됐던 건데 둘 다 they는 주어 같아서 뒤에 있는 여기 they랑 같아서 지웠고 여기는 being 되면서 생략된 건 거 알지?
네.
그래서 여기 when asked도 해석하면 어떻게 해야 돼?
질문 받.
질문 받았을 때로 해야 되는데 꼭 뚝배기 쳐맞고 싶은 사람들은 질문했을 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진짜 답 없어. 알았지? 그럼 여기도 어차피 시험 문제는 이렇게긴 해. 그치? 그럼 이거는 질문할 때로 또 바뀌는 거니까 이런 거 괜찮아?
네.
근데 이 또한 뒤에 보고 못 풀어서 다 중요한 거야. 어떻게 풀어요, 그럼 선생님? 여기 뒤에 가서 이 they가 참가자인 걸 알아야 푸는 거야. 이해돼? 그럼 참가자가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뭐가 되니까? 받는 게 되니까 asked를 그렇게 해서 풀 수 있는 건 거야. 이걸로 다시 한번 외워야 돼. 방법은 이거고, 일단. 알았어? 그러면 이번엔 어차피 여기에 대한 반대니까 무슨 질문을 받았냐? To write. 뭐뭐를 쓰라는 요청을 받은 거죠. 이해됨? 네. 그래서, 어, 어, 뭐뭐를 쓰라고 질문 받았, 야, 질문 요청. 뭐뭐를 쓰라고. 그들의 어떤 그 믿음을 써라고. 오케이? 근데 그걸 왜 쓰냐면, 누구누구를 설득하기 위해서.
Someone else, 이외의 누군가가 to eat, 뭐 먹도록. 그럼 여기 봐봐. 문법 또 들어갔잖아. persuade도 목적어 쓰고 뭐만 쓴다? to만 쓰는 거 이미 옛날부터 졸라 많아. 오케이? 그럼 이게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면 그런 거지. 그 내가 vegetarian이야. 그러면 다른 사람이 vegetarian이 될 수 있도록 좀 믿음에 대해서 글로 써주세요라고 한 거야. 이해됐지? 그럼 어떻게 먹도록? The way they did. 그들이 하던 방식대로니까 뭐가 됐건이겠죠? Meat eater가 됐건 vegetarian, 비건이 됐건. 오케이? 야, 뭐 얘기하겠지. Meat eater가 대부분이니까. 야, 이 새끼야, 단백질 안 먹으면 죽어 임마 이 새끼야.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던 거 아세요? 인플루언서 중에 그 되게 유명했던 vegetarian이 있거든요. 죽음. 이거 모르?
모르, 누,
아니 진짜 얼마 전에 외국인.
왜 죽음?
아니 근데 이 사람이 몇 년 전에도 한번 이슈가 됐었는데 결국에 죽었더라고.
어, 누군지 알 것 같아.
외국 채식주의자 사망 치면 나올걸요? 이거 나오잖아요.
에?
얼마 전이에요, 바로.
삼손오바.
어, 이 사람인데,
잔나 삼손오바?
어, 이거 본 적 없음?
아, 이거.
짤로 몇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원래 엄청 막 예뻐, 예뻤을 때 사진은 오히려 이제 거의 보이지가 않네.
어,
이 사람이 되게 엄청 건강하고 젊었었던 사람이 있는, 젊었었던 사람이야. 그나마, 이때가 그나마 낫네. 그치?
개말랐는데?
근데 이 사람은 무슨 유명한 인플루언서인데 비건인지 뭐 이거 vegetarian을 선언을 한 거야. 근데 얼마 전에 진짜 그거 이렇게 되더니 죽어.
진짜 개말랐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건강했을 때 모습이 오히려 이제는 찾아보기가 어렵네. 이미 돌아가셔가지고. 그게 비교하는 영상이 있어서 비건 이거 좋은 게 아니라고 막 여러 번 나왔었거든요. 아, 이게 없네, 이제는. 진짜 그때 사진밖에 없네. 그래서 아무튼 자기가 하던 방식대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세요? 그래서 여기 항상 did는 뭐 시험 문제 여러분들 이렇게 대동사 문제 출제가 자주 되는 데니까 주의 한 번씩 해주시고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먹던 대로죠, 사실. 먹던 대로 먹도록 누군가에게 설득하기 위해 요청을 딱 받았을 때 그들이 어, would write more and stronger argument, 여기 하나죠. 이렇게가. 어, 더, 어, write more, 아, 그러면 미안하다. 이렇게 하면 안 되네. 헤헤. 이게 얘 따로 얘 따로다. 그러니까 would write more니까 더, 더 많이 쓰고, 뭐야 이거. 더 많이 글을 쓰고 stronger argument니까 뭐야? 더 강한 논거를 어, 쓰곤 쓰곤 했다 이렇게 되는 거지. Than 누구누구보다, 어떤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보다 those 어떠어떠한 사람들 또는 참가자들이겠지. 근데 이제 주관대 쓰고 어떤 참가자들이겠어? Were certain of니까 뭐뭐에 대해 확신하던 사람들보다. 야, 그럼 이건 좀 특이하다. 그죠? 아, 근데 난 이 심리 대충 어떤 심리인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봐봐. 여러분들, 그러니까 불확신의 순간에 대해서 기억해보라고 요청받았던 사람들이 본인 식습관에 대해서 확신이 덜했다고 했잖아. 근데 이 사람들한테 본인도 확신이 별로 없잖아. 근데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글 좀 써주세요라고 했을 때 글을 더 많이 막 쓰고 더 강력한 논거를 사용했다라는 거야. 본인 식습관에 확신이 있던 사람들보다도. 그럼 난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우리가 내가 더 잘 확신이 없을 때 내가 막 스스로 더 말하면서 자기 체면 걸기하는 거 있지. 그러니까 내가 뭘 하는데 친구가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야, 그거 진짜 좋은 거 맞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나도 사실 잘 모르겠거든. 근데 이때 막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진짜 좋은 거 맞아. 이러면서 막 더 얘기를 하는 거지. 나도 믿기 위해서인가? 좀 더 모르지만 무슨 어떤 일상생활에 되게 자주 찾아볼 수 있는 얘기인데, 그러면 아까 이 연구원들은 perform 뭐뭐를 수행했다. 이 그 연구 그 연구를 수행을 했는데 with different topic이니까 다양한 주제를 갖고서 한 거야. 아까 식습관만 있었지. 그러면 이번엔 예를 들어 다양한 습관이라는 다양한 주제는 뭐도 있었냐? 선호도에 대해서도 했대. 그러면 이제 그 맥북 아시죠? 아이폰 그 애플에서 만드는 거. 맥북이 좋냐 아니면 그냥 윈도우 기반 컴퓨터가 좋냐, 그것도 물어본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여러 가지를 했더니 병렬만 맞춰줘. Perform, found 병렬인 거 괜찮아? 그러면 이들이 그럼 여기서 발견한 건 뭐냐? 또 비슷한 결과를 발견을 했다는 거야. 뭐가 비슷할까? 안 봐도 알아야 된다니까? 내가 내가 뭔가를 믿는데 확신이 별로 없잖아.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내가 더 엄청 피력을 한다는 거죠, 오히려. 야, 그러면 이거는 약간 사람 심리에 대한 얘기잖아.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야, 그거 너 좋아? 이러는데 얘가 존나 좋다.
막 말을 해. 그럼 오히려 뭐일 수 있다는 거야.
아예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야. 이 새끼 왜 이렇게까지 해? 그러니까 오히려 좋은 애는 어 그냥 뭐 좋은 거 같아. 오히려 이러는 거고, 내가 친구가 뭐 산 거 좋아 보여서 따라하려고 했는데 이 새끼 옆에서 그냥 엄청 좋다고 얘기를 하면 사실 별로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한 거야. 그럼 여기도 봐봐. 그럼 결국에 when people were less certain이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less certain이면 uncertain이거든, 결국에. 확신이 덜할 때야, 오히려. 아, 내가 잘 모르겠거든. 오히려 이때 이 녀석은 they would dig in and argue even harder 이라 돼 있죠. dig가 원래 땅을 파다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여기서 dig in은 의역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dig in이 단호하게 행동하다 또는 변화하기를 거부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argue라고 되어 있으니까 주장한다. 뭐 어떠어떠하다고 주장을 하겠지. 그럼 나 의역을 좀 쓰면 자기 어 그 자기 그 아니 그냥 주장을 하는데 뭐가 됐건 그 주장을 할 때 even 비교급 강조죠. 훨씬 harder니까 뭐가 되겠어? 더, 가- 더 세게, 더 강하게 주장하기 마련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저희가 약간 조금 여러분들이 나중에 돌아봤을 때 어렵다고 느낄 만한 데가 어디냐면 아까 여기에요. 이 한 그룹에게 확신으로 가득 차는 순간에 대해서 기억하라고 했던 것과 불확신으로 의심으로 가득 차던 순간들에 대해서 각자 생각을 막 해보라고 한 게 너무 이게 주제가 아직 안 나온 상태여서 조금 애매했는데 식습관이라고 치면 내가 vegetarian을 선택을 했으면 어 이거 하기 참 잘했다. certain을 느끼는 순간이 있었을 테고 아 이거 씨 맞아? 이거 좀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럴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각자 그거를 생각을 해보라고 했던 거고 이제 그 이후에 너는 어떤 식습관을 가졌고 그게 너한테 얼마나 중요해? 그리고 넌 이거에 대해 얼마나 확신을 하니? 이런 것들을 쭉 조사를 한 다음에 불확신에 대해서 되게 불확실하다라고 느꼈던 것을 기억했던 사람은 당연히 자기 선택에 대해서 확신이 없겠지. 근데 너무 놀라운 건 이 애들을 다시 불러서 본인에게 본인이 선택한 식습관에 불확신을 느낀 애들을 불러가지고 아 저기 당신이 불확실하다는 건 알겠지만 어쨌건 믿고 계시니까 다른 분들도 이쪽으로 오실 수 있게 좀 회유하는 글을, 설득하는 글을 써주실 수 있냐 했을 때 본인은 불확실하면서 글은 존나 잘 쓴다 이 말인 거지. 더 길게 쓰는 거고 더 stronger argument니까 더 강한, 설득력이 강한 논지를, 논거를 제시를 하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를 어 이게 식습관만 그런가 하고 봤더니 맥북과 그냥 윈도우 이런 예시를 들었을 때도 맥북이 이제 예쁘고 되게 기능도 되게 다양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아시겠지만 컴퓨터 관련된 작업하시는 분들은 다 맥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친구도 부부가 둘 다 디자이너 비슷한 거거든요. 한 명은 뮤직비디오, 남편은 뮤직비디오 감독이고 여자도 디자인 쪽인데 집에 맥북 막 몇백만 원짜리가 두 대가 있어. 각자 작업용이야. 그래서 그 맥북도 근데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아무래도 호환성이나 이런 문제가 있으니. 그러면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확신을 느끼고 불확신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중에서 불확신을 느끼는 놈한테 와가지고 맥북 추천하는 블로그 한번 써볼래? 졸라 잘 쓴다는 얘기인 거야. 지도 별로 잘 모르면서. 뭐 이런 느낌이다. 그래서 제목은 불확신과 주장의 강도가 나왔는데 정비례야 반비례야? 정비례라는 거죠.
정비례.
불확신이 높을수록 내 주장의 강도는 세지는 거다.
세져요.
아주 재밌게 써있고요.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정비례 관계, 그거 영어로 정비례가 뭐라고 했다?
포지티브가 아닌가? 아, 깜짝아.
아주, 아주 멋있었습니다.
휴.
그래서 정비례라는 말이, 정비례의라는 말을 영어로 포지티브를 쓰고 반비례가 네거티브였다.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